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i everyone, 박새봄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드레스 제대로 잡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봐주세요. 어드레스 지금 여러분 어떻게 잡고 계시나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무릎 구부리고 상체 이렇게 앞으로 어, 구부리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상체가 앞으로 구부려져 있다고 이 상체 체중이 앞으로 나가 있으면 안 돼요. 이게 상체가 앞으로 많이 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스윙하고 나서 이렇게 앞으로 많이 나, 넘어지시는 분들 어, 마, <laughs> 이번 영상 주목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잘 잡으셔야지 겨드랑이도 항상 붙어 있고요. 이 겨드랑이가 붙어 있어야지 하체도 잘 쓸 수 있고 이제 어 뭔가 어 나쁜 습관들도 다 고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고치냐면 보통 앉아서 하면 더 좋은데 저는 지금 여기 의자가 별로 없, 의자가 없어서 제가 여기 서서 보여드릴게요. 앉으시고 계시다면 이렇게 앉아서 뭘 해보시냐면 상체를 이렇게 쭉 위로 척추가 척추가 위로 쭉 늘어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앉아 계신다면 척추가 쭉 늘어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쭉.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척추를 핀다고 등 핀다고랑은 다른 거예요. 약간 척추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등을 핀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약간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에요. 이게 절대로 뒤로 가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약간 등을 앞으로 쭉 키가 커지는 느낌. 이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어, 어드레스를 했을 때 자, 살짝 수그리고 이 상태에서 내가 상체를 밑으로 떨구는 게 아니고 수그렸을 때 아까 앉아서 쭉 늘어나는 느낌을 이렇게 쭉 하면 약간 스키 점프 하는 느낌? 약간 몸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더하자면 그걸 제대로 했을 때 약간 쭉 제대로 했을 때 무릎도 살짝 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채를 잡았을 때 쭉 했을 때 어깨도 내려갈 수가 있고요. 겨드랑이도 자동적으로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할 때 체중이 내려간다면 잘못하고 있는 거고요. 머리가 올라간다고 해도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앉았을 때 내가 쭉 올라갔을 때 약간 좀 여기 안, 여기 앞쪽이 약간 공을 안는 느낌, 약간 앉으면서 요렇게 약간 어깨가 좀 이렇게 안으로 말리는 느낌으로 쭉 올라가는 느낌? 절대로 등을 피는 느낌이 아니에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척추를 길게 앞쪽으로 좀 뻗는 느낌으로 해서 어드레스를 한번 잡아보시면 훨씬 더 간결한 어드레스와 이 타이트한 텐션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이렇게 하면 더 간결한 스윙도 더 만들어질 수가 있을 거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어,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ave a good day. Bye.